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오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 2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 이방 여인 라합을 통하여 구속사의 큰 그림을 펼쳐 가시는지 살펴보려 합니다. 여리고성은 철옹성과 같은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강대한 성읍을 무너뜨리기 전에 먼저 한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바로 기생 라합입니다. 라합은 여리고 사회에서 천대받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낮고 보잘것없는 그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 편입시키셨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고 죄로 얼룩진 인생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잡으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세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라합의 믿음은 어떻게 드러났는가? 두 번째로 라합의 고백은 무엇이 특별했는가? 세 번째로 붉은 줄은 무엇을 예표하는가? 첫 번째로 라합의 믿음입니다. 라합은 세상의 두려움보다 크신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정탐꾼이 여리고성에 들어가 라합의 집에 머물렀을 때 왕은 곧장 라합을 불러서 그들을 내놓으라고 명령했습니다. 라합의 입장에서는 왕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합리적이고 안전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달랐습니다. 라합은 정탐꾼을 숨겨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은 라합의 행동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라합은 아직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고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결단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입니다. 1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두 사람의 정탐을 여리고로 보내어 정탐하도록 하였습니다. 여리고는 가나안의 첫 관문이자 가나안에서 가장 강력한 요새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성을 공격하기 이전에 그 성에 대한 완전한 정보, 즉 인구, 성문, 망대, 군사력, 거민들의 사기 등에 대한 정보를 얻고자 했습니다. 38년 전에 모세도 가나안의 정탐꾼들을 보냈으며 여호수아 자신이 바로 그 정탐꾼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1절 하반절에 보면 정탐꾼들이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정탐꾼들이 왜 하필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유하게 되었을까요? 정탐꾼들이 라합의 집에 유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주도 면밀하고 특별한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탐들을 여리고로 보내신 것은 단지 군사적인 정보를 얻는 것에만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그곳에는 구원해야 될 죄 많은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를 구원하려는 계획이 하나님께 있으셨던 것입니다. 마치 신약에서 예수님이 수가성 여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사마리아 지방을 경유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삭개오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여리고 지방을 지나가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여리고에 있는 라합이라는 한 여인을 구원하고자 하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를 정복하는 일이나 여리고에 살고 있는 한 사람 라합을 구원하는 일이나 똑같이 중요한 일입니다. 이 사실을 통해 오늘을 사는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바로 나 한 사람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신학적으로 하나님의 생각 속에 있는 모든 계획을 통틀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중에서 구체적으로 한 사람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가리켜 하나님의 작정 혹은 예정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당신의 택함받은 한 사람을 구원하려는 섭리를 따라 정탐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참으로 성도의 삶에 우연이란 없습니다. 우리의 전 삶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십니다. 머리털마저 세신 바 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늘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하필 여리고에서 구원할 사람으로 죄 많은 여인이었던 기생 라합을 택하셨을까요? 마태복음 1장을 보면 예수님의 족보에 관한 기록이 있습니다. 혈통을 소중히 여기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임을 밝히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메시아의 혈통을 기록한 이 족보 가운데에는 놀랍게도 유대인들의 관습으로는 족보에 끼일 수 없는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자와 이방인은 유대인의 족보에 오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이방인 출신 여인들이 3명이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다말과 룻과 오늘 본문의 라합입니다. 다말은 유다의 며느리로서 시아버지와 동침한 가나안 여인이며, 룻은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 가운데 들어올 수 없다고 한 모압 족속의 여인이며, 라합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인 여리고 거민으로서 더구나 기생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들이 예수님의 선조로서 족보에 기록된 것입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은 신분이나 혈통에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진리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clears throat> 누구든지 믿음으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 사람의 과거와 현재의 삶이 어떠하든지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혈과 육으로 받을 수 없으며 오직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clears throat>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2절을 보면 정탐꾼들이 라합의 집에 유하고 있었을 때 누군가가 이 사실을 여리고 왕에게 보고하였습니다. 3절에서 여리고 왕은 라합에게 기별을 보내어서 그 집에 들어갈 사람들을 끌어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이미 그 두 사람을 숨기고 오히려 보호하였습니다. 라합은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는 라합이 죽음을 각오하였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어떻게 라합에게 이런 용기가 생겨날 수 있었을까요? 이는 그가 여리고 왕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더 두려워할 대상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증가하는 것을 보고 모든 출생하는 히브리 남아들을 죽이라고 산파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산파들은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히브리 남자아이들을 살려주었습니다. 이는 그들이 애굽 왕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참된 용기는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할 분으로 인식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악을 거부하고 진리를 따르는 참된 용기와 경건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아멘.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아멘. 4절 5절을 보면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은 여호수아가 보낸 두 정탐꾼을 이미 자기 집 지붕 깊숙이 숨깁니다.
우리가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본다면 이보다 더 반국가적이고 반민족적인 매국 행위도 없을 것입니다. 자기 조국을 멸망시키기 위해 잠입해 들어온 적의 첩자를 숨겨주면서 제 나라의 병사를 속인다는 것은 납득하기 어려운 행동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나라와 민족을 사랑한다고 해도 범죄한 자기 조국의 죄를 깨닫게 하기는커녕 오히려 불의한 국가의 번영만을 기원한다면 그것은 신앙인으로서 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진정으로 국가와 민족을 사랑한다면 번영을 기원하기 전에 죄악된 실상을 파헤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해야 하고 눈물과 통곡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라합은 세상의 두려움보다 크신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매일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 돈을 쫓을 것인가, 권력을 쫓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것인가, 라합처럼 믿음으로 하나님 편에 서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라합의 고백입니다. 라합은 온 땅의 주권자를 인정합니다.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 아멘. 이것은 단순한 종교적 말이 아닙니다. 여리고의 모든 백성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었지만 라합만은 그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을 믿음으로 인정했습니다. 라합의 고백은 신약의 베드로의 고백과 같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라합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메시아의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히 개인적인 신앙을 넘어서 이방인도 구원 역사 속으로 들어옴을 보여주는 중요한 구속사적 사건입니다. 라합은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하여 공포에 쌓였음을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홍해를 육지같이 건넌 사실을 말합니다. 또한 라합은 요단 동편에 있는 아모리인의 두 왕 시혼과 옥에 대한 일로 인하여 민중이 사기를 잃은 사실을 말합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통해서 라합은 하나님이 온 우주의 유일하신 분이심을 믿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라합은 자기와 가족을 구원해 줄 것을 간청합니다. 이것을 볼 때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이미 듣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믿음이 들음에서 난다는 사실을 깨닫고 복음의 소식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10절을 보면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라합이 본래부터 타고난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에 관한 소식을 들음으로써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에 의해 믿음의 영웅 반열에 들게 되었음을 증거해 줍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여러분의 가족 중에, 친구 중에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못한 영혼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날마다 만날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오늘 신앙생활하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듣고 또 들어야 합니다. 아무리 믿음 좋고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이라도 말씀을 멀리해 보십시오. 신앙을 잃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믿음이 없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 듣는 일을 소홀히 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굳게 하고 신앙적으로 성숙하기를 원한다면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를 사모하고 설교를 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또 가까이 하십시오. 듣는 가운데 믿음이 생겨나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이 부쩍 자라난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지혜가 있는 여인은 망해가는 집도 세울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13절 말씀을 보면 라합은 나의 부모와 남녀 형제와 무릇 그들에게 있는 모든 자를 살려주어 우리 생명을 죽는 데서 건져내 달라, 이렇게 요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회적인 편견에 의해서도 그렇고 소수 남성 우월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남성들에 의해서도 그렇고 때로는 여성 자신에 의해서도 여성의 힘이 과소평가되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봅니다. 연약한 여인의 힘으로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잠언 기자는 무릇 지혜로운 여인은 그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성이 할 수 있는 일은 무한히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누구나 할 수 있고 또 해야만 하는 일이 바로 가정을 세우고 집을 일으키는 일입니다. 라합은 일개 여인이었고 더욱이 기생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그녀는 얼마 멀지 않는 민족적인 멸망으로부터 자기 가정을 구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힘이요 여성의 지혜입니다. 세 번째로 붉은 줄의 언약입니다.
정탐꾼들은 라합에게 한 가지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본문 18절을 보면 두 정탐꾼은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구원할 진실한 표를 요구하는 라합에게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 내리운 창에 이 붉은 줄을 매라 이렇게 하였습니다. 즉 창에 내리운 붉은 줄이 바로 진실한 표가 되어 여리고의 진멸에서 라합의 가정을 구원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장자 재앙이 임할 때 그들을 구원할 표로 유월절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바른 것과 그 맥락을 같이 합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받은 자들은 다 구원의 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최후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멸망의 심판에서 구원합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에 무죄한 자로서 정죄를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을 얻기 원한다면 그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발라야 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믿고 영접함으로 가능합니다. 다시 18절을 보면 두 정탐꾼을 자신들에게 자신과 가족을 구원할 표를 요구하는 라합에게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 내리운 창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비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19절에서는 누구든지 내 집문을 나서 거리로 가면 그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사실은 라합과 그녀의 가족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구원의 표인 붉은 줄을 창에 매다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줄을 매단 집안에 머물러 있어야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마치 노아와 그 가족이 대홍수 심판에서 구원 얻기 위해서는 방주 안에 머물러 있어야 했고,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장자 재앙에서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안에 머물러 있어야 했던 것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구원의 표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다 구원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 2장은 한 이방 여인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구속사적 계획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여줍니다.
라합의 믿음은 세상의 안전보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믿음이었습니다. 라합의 고백은 이방인도 구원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큰 그림을 드러냈습니다. 라합의 붉은 줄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예표했습니다. 라합은 과거 죄 많은 여인이었지만 믿음으로 구속사 속에 들어가 메시아의 족보에까지 이름을 올렸습니다. 오늘 우리도 과거가 어떠하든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붉은 줄을 매십시오. 십자가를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라합처럼 너희 여호와는 하늘과 땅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고백을 우리의 입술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자, 따라합시다. 너희 여호와는 하늘과 땅의 하나님이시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라합의 믿음으로 온 가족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믿음으로 온 가족이 또 내 주위에 있는 친구와 친척들이, 이웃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나오는 은혜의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